제가 낚시하는 포인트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면대교 하단에 있는 내 포인트가 이 지점인데, 이 지점의 특징이 조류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안면대교고, 안면대교 교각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교각이 있는데, 이 교각 사이로 중들물, 중들물이 들어올 때 조류의 방향을 겉조류, 겉조류에 대한 조류의 방향을 그림으로 그려봤습니다. 큰 본류대가 교각에서 드르니항으로, 교각에서 드르니항으로 지나가고, 또 이쪽에서, 이쪽 교각에서 드르니항으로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 바닥에 배가 지나가는 깊은 곳이 있습니다. 최하 간조 기준으로 해서 삼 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삼 미터 이상? 그러니까 배가 지나가겠죠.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사리 때는 배가 지나가는 걸 못 봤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조류들이, 작은 조류들이 요 바닥에 부딪혀서 요렇게 솟구치는, 솟구치는 조류들이 생성이 됩니다. 중들물에. 내 포인트는 요쪽 지점인데, 여기에다가 밑밥을 던지면 요 감성돔이, 감성돔이 낚이곤 합니다. 중들물이 됐을 때 여기 제가 좋아하는 요 포인트가 큰 바위인데, 이 바위가 물에 잠겨서, 물에 잠겨서 물들이, 물들이, 물들이 이렇게 넘어오는 지점이 됩니다. 바위는 수정류가 되고, 요때에 감성돔이, 감성돔이 요 근처까지 와서 먹이 활동을 하다가 나의 미끼에 걸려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끝들물인데, 끝들물의 특, 특징은 끝들물과 초날물, 초날물 방향도 이쪽 방향입니다. 이렇게 이쪽 방향, 이렇게 교각에서 드르니항 방향이죠. 음, 초날물 방향, 들물, 중등물 방향하고 끝들물 방향하고 초날, 초날물 방향이 똑같다는 거죠. 그런데 끝들물에서 초날물로 넘어갈 때 여기 있는 조류, 이쪽에서, 이쪽에서 오는 조류들이 이쪽 영역까지 이렇게, 이렇게 조류가 흩어져서 저쪽으로 이렇게 밀어내집니다. 왜냐하면 이 조류들이 초날물에는 조금 세기가 약화가 돼서 이렇게 요런 조류가 밀어 제끼는 반탄 조류, 되돌아온 조류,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에서 오는 조류들이 힘이 세서 상대적으로 여기 힘이 약해져서 이렇게 밀어 제낍니다. 그때도 이 감성돔이 여기서 먹이 활동을 계속하는 바람에 저의 채비에 낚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 포인트는 여기다 밑밥 투척을 해서 요 가깝게 채비를 내리면 요 감성돔이 잡히기도 합니다. 초날물에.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에 이 감성돔이 왜 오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가 바위이고 여기가 석축인데, 제가 석축에서 밑밥을 던지면 초들물에는 수심이, 이 찌에 대한 수심이 안 나와서 낚시를 하지는 않고 있는데, 그때도 이 감성돔이 헤엄칠 수 있는 공간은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이 수심이 낮기 때문에 올라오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올라와서 요 바위에, 작은 바위 밑에 요렇게 그 요 밑에 음, 박하지 그 새끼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 박하지 새끼들을 사냥하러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또 생물체들을 먹이로, 먹이 사냥하러 이 감성돔들이 돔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다만 수심이 낮기 때문에 함부로 올라올 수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들물이 시작되면 요렇게 요렇게 물이 차는 거죠. 그러니까 요, 여기까지. 그때는 요렇게, 그때는 요렇게 헤엄쳐서 올, 올 수가 있, 있는 거죠. 수심이 낮은데도 여기 일 미터, 이쪽에서는 삼, 사 미터 되지만 요 위에서 봤을 때는, 요 수면 위에서 봤을 때는 일 미터 밖에 안 되죠. 일 미터 공간. 요때도 오는 것 같아요. 오긴 오는데 제가 그 수심이 낮, 낮다 보니까 못 잡는 거죠. 근데 요렇게 수심이 높을 때, 요렇게 수심이 높을 때 중들물, 요 바위가 머리가 잠길 때, 중들물 할 때 얘네들이 이렇게 활동 영역이 높아지는 거죠. 수위가 올라와서. 그래서 요 돌 속에 있는 박하지 새끼를 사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공격하는, 공략하는 시간대는 요렇게, 요렇게 이 바위가 다 잠기고 요 바위로 물이 넘어올 때, 저는 그 시간대를 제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감성돔이 활동하는 영역이 다 열려 있어서 수심도 얘네들이 자유롭게 헤엄칠 수 있는 수심대가 되고, 나도 낚시를 하는데, 낚시를 하는데 요 채비를 길게는 삼 미터까지, 삼 미터까지 수심을 삼 미터까지 수심을 해서 채비를 만들거든요. 그러면 요때 먹이 활동을 하면서 요 밑밥에, 밑밥에 얘네들이 내 미끼를 물어주는 것 같아요. 요, 요 시간대가, 요 시간대가 제일 잘 물리는 것 같아요. 요 시간대가 끝들물하고 초날물, 끝들물하고 초날물 때 잘 물리는 것 같아요. 제가 수심 일 점 칠 미터나 수심 이 미터를 줬을 때, 줬을 때 그때도 얘네들이 물었거든요.
요 시간대, 끝돌물과 초날물때를 공략 시간대로 하면 참 좋은 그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수심이 날물이 시작돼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요 바위 머리가 드러나고 하면 감성돔은 헤엄치기가 자기 몸을 또 보호해야 되는 입장이라 수심으로부터 너무 가까우면 요, 요, 요 수면 위로부터 너무 가까우면 얘네들은 이렇게 뒤로 깊은 쪽으로 이렇게 가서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걸 몇 번 느꼈는데 아무래도 감성돔을 만날 수 있는 좋은 시간대는 이렇게 수심이, 수심이 만조대, 어, 만조대, 그 다음 초날물때, 이때 감성돔이 한 두 마리, 세 마리 정도는 이렇게 먹이 사냥을 하는 것 같아요. 한 번에 두 마리 잡은 경우도 있거든요.